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, 산업안전기사. 어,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유월 육일에 시행한 과년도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의 종류 중 경고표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, 제가 이 경고표지든 뭐 금지표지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된다고 누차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 뭐 그리는 것까지, 그리고 이걸 식별할 수 있는 것까지 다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당연히 색채랑 이런 것까지도. 음. 자, 해당하지 않는 레이저 광선 경고, 급성 독성 물질 경고, 매달린 물체 경고, 차량 통행 금지죠. 이건 금지 표지. 어, 금지 표지입니다. 사 번이 정답이다. <clears throat> 자, 몇 사람의 전문가에 의해서, 어, 과제에 관한, 뭐 요까지만 읽어도 여러분들 뭐 심포지엄 바로 떠올리셔야 돼요. 몇 사람의 전문가에 의해서 과제를 관계하고 견해를 뭐 하고 뭐 이런 것들, 심포지엄, 어, 반드시 외워두시고, 어. 자, A 사업장 이천십구 년 도수율이 십이라 할 때 연천인율은 얼마인가? 자, 일단 도수율이 십이라고 주어졌어요. 어, 우리 도수율은 원래 이렇게죠. 연천인율 나누기 이 점 사. 음, 그러니까 반대로 해서 도수율이 지금 십이에요, 십. 자, 그럼 거꾸로 하면 되죠. 십 곱하기 이 점 사, 이십사. 음. 이건 너무 쉽다. 근데 제가 도수율, 강도, 연천율 이런 것들은 환산 도수율, 환산 광도율 이런 것까지는 반드시 숙지하고 계셔야 된다고 누차 얘기 드립니다. 사 번. 자, 작업을 하고 있을 때 긴급 이상사태, 돌발사태, 돌발사태 나왔다. 그럼 무조건 과잉입니다. 의식의 과잉. 아, 분화, 어, 상태가 되는 거. 음. 자, 산업안전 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사용자위원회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은 관리자 맞죠? 보건의 맞고, 명예산업감독관, 부서의 장 맞고. 음, 이런 것도 출제 빈도가 아주 높아요. 근데 거의 대부분 답이 명예산업안전감독관입니다. 어, 대표자 반드시 필요하고, 안전관리자, 보건관리자, 산업보건의, 그 다음에 어, 부서의 장들, 어, 요렇게 있어야 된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육 번. 어, 산업안전보건상 안전관리자 업무. 이 안전관리자 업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안전관리자를 하기 위해서 산업안전기사를 한다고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이 안전관리자 업무에 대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 숙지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이건 굉장히 많이 출제 빈도가 높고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는, 어, 부분이에요.
자, 칠 번. 어느 사업장에 물적 손실이 수반된 무상해 사고가 백팔십 건 발생하였다. 증상은, 아, 중, 이, 오타입니다. 여러분들. 중상이에요. 중상. 중상은 몇 건이나 발생할 수 있는가? 단, 버드의 재구성 비율의 법칙에 따른다. 버드는 일 대 십 대 삼십 대 육백이죠. 자, 그렇다면 지금 무상해 사고가 백팔십 건 발생했다는 얘기요. 백팔십 건. 여기가 백팔십 건이죠. 그러면 여섯 배. 여섯 배 늘었다. 그럼 다 여섯 배로 올려줘야 돼요. 어, 요런 식으로. 그럼 요렇게 되겠죠. 육 대 육십 대 백팔십 대 삼천육백. 그러면 중상은 여섯 건. 음.